어려운 과제도 따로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안 할랍니다 그냥.
네가 아주 난장판을 만들었군.
날 데려온 게 슬슬 후회돼?
존나 후회돼 퍼킹. <laughs>
천만에.
당신 친구 타이커스에 대한 얘기를 들었어. 미안해.
그 친구도 나도 선택을 한 거야.
그냥 날 죽이게 두지 그랬어. 난 수백만 명을 학살했어.
하지만 블리자드에서 당신을
그건 당신이 아니었어, 사라. 이제 과거는 잊고 여길 벗어나는 것만 생각하는 거야. 준비하고 올게. 한 시간 뒤에 여기서 보자고.
세탁기 돌릴 기회를 줬어요.
그래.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자.
아, 이거 이렇게 돌리네요 아주.
우리가 타고 갈 수송선을 대기시켜놨어. 지금 그쪽으로 갈게.
이걸 이렇게 세탁기를 미친듯이 돌리다니요. 자, 바로 이거야, 이게.
경고, 자치령 침입, 제3, 4, 6 구역.
사라?
전 기지의 비상대피령 발령.
여기는 노바. 작전 개시. 케리건을 찾아라.
브라보팀, 나간다.
드래곤각.
사라?
멩스크를 죽여야만 이 모든 걸 끝낼 수 있어. 놈에게 복수할 거야.
이제 그만해. 그 정도면 됐어.
브라보팀 응답하라. 내 말 들리나? 전대원 6번 구역으로 서둘러.
여기서 나가자.
오랜만인데.
우리가 어딜 가겠어?
그래. 가긴 어딜 가겠어.
상위 탈이든 하위 탈이든 퍼킹 그런 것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짐, 내 말 들려?
잘 들려.
케리건, 무사해서 다행이요. 하지만 여기서 그쪽으로 가는 길이 막혔어. 현재로선 연구실을 가로질러 수송열차 정거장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 그걸 타면 짐의 수송선까지 이동할 수 있을 거야.
알았다, 오버. 우리가 알아서 하지.
뭔가 억까나 억까 다 하다가네 아주.
짐,
아.
조정관 단발. 가고 있어. 이동.
다시 시작이군.
전방에 불곰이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할게.
오른쪽이 적이야!
여기는 전투 준비 완료. 위치로. 같은 생각이야.
자치령 침투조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가고 있어.
포기하지 않는다.
레이너, 케리건, 이 회복 장치를 이용하면 체력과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전 여길 빠져나가야겠어요.
이 장치는 힘이 다 떨어졌나 보군.
위치로. 저 해병들이 서로 뭉쳐있어. 파괴의 소나기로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을 거야.
통로가 확보됐다. 서둘러!
확인 완료.
자치령 침투조가 또 들어오고 있어.
위를 봐. 우모자 대원들은 어디로 가는 거지?
갈 길 찾아가겠지. 우린 우리 길을 가면 돼.
케리건. 좋아. 가고 있어. 확인 완료.
정거장이 코앞이야. 열차를 타면 착륙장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어. 통로가 막혔습니다. 열차 정거장으로 가려면 지하를 가로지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목표 지점으로.
발레리안, 들리나? 중앙 통로가 막혔다. 12시 쪽 측면문을 열 수 있나?
열 수 있어. 하지만 조심하시오. 저그 실험체들이 다 풀려났어.
맞아. 저쪽에 저그가 느껴져. 하지만 저그를 또 조종하면 안 될 것 같아.
조종하란 말 안 할게. 우리가 처리할 수 있어.
그럼 문을 열겠어. 셋, 둘, 하나.
고슈타, 일부러 자꾸 고슈 듣고 싶어서, 이씨, 나 일부러 억까당한 거 아닐까 싶어요, 진짜.
오른쪽에 적이
아! 그놈의 고슈. 고슈도 적당히 해야지. 계속하면 뇌절이란 말이야.
회복 장치가 필요해.
목표 지점으로. 같은 생각이야.
케리건, 내 부대원들이 보안 통제실을 장악했다. 이 시설의 모든 활동을 중지한다. 괜히 사람들 피곤하게 하지 말고 당장 투항하시지.
뭐라고? 위치로. 우릴 구석으로 몰아넣으려는 거야.
서둘러 사라. 전문들을 통과해야 돼.
확인 완료. 가고 있어. 전진. 같은 생각이야. 좋아. 너무 많이 맞았어.
난 흰머리가 더 늘었어.
내 머리는 더 저그스러워졌고.
그러게. 상처가 심각해.
해냈어. 같은 생각이야. 좋아.
어우, 이러고 안 끝나네.
전진.
계속 이동하시오. 그 구역은 곧 봉쇄될 거예요.
좋아. 위치로. 같은 생각이야. 위치로. 확인 완료. 울트라리스크. 에너지 폭발 맛 좀 보여줄까? 전투 준비 완료.
난장판이로군.
더한 것도 함께 헤쳐왔잖아.
목표물 포착. 케리건 관리.
여기는 케리건. 같은 생각이야. 전진.
앞으로.
여왕님, 대체 저글링을 얼마나 만드신 겁니까?
그래, 내가 좀 과하긴 했지.
그 구역이 차단되기 직전이오. 저 차단문을 통과해야 하오.
이동. 목표 지점으로. 확인 완료. 그래, 잘 들린다.
해냈어.
지금 감격한 거야?
계속 가시오. 이제 문 하나만 더 통과하면 열차 정거장이오.
두산이 해냈어.
전진. 무슨 일이지? 좋아. 이동. 확인. 옆방에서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느껴져. 뭐라고?
이번엔 쉽지 않겠는데.
저 안 우리에는 저그가 갇혀있어. 이 콘솔로 풀어줄 수 있을 거야.
아니면 가스방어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도 있겠고.
가스 살포? 우리 있는 적을 벌어넣기. 가스 살포?
전투 준비 완료.
아직 살아남은 녀석들이 있어.
뭐 그래도 아까보단 줄었잖아. 가보자고. 위치로. 조정관 단발. 가고 있어. 같은 생각이야. 전진.
여기 갇히기 직전이야. 어서 가자.
이동. 확인 완료.
Go, go, go!
좋아. 무슨 일이지? 도착했어. 출발 시간에 딱 맞췄는데?
짐, 이쪽은 전원 퇴각 중이야. 난 히페리온으로 가고 있어.
알았다, 발레리안. 도착하면 알려줘.
이제 나랑 당신만 남았네. 자, 갈까?
젠력대 이끄죠?
목표 지점으로.
자치령이 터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이야, 독하다, 독해.
여기는 케리건. 이동. 가고 있어. 그래, 잘 들린다. 조정관 단발. 전진. 위치로. 뭐라고? 전투 준비. 조정관.
열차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 자, 정신 바짝 차리라고.
전투 준비 완료. 뭐라고?
사거리가 더 짧아졌네.
좋아. 확인 완료. 무슨 일이지? 이동. 여기는 케리건. 목표 지점으로. 가고 있어. 그래, 잘 들린다. 전진.
연구실을 벗어났어. 착륙장에 도착할 때까지 적에게 노출될 거야.
조정관 단발. 같은 생각이야.
Fuck you!
좋아. 위치로. 전진. 가고 있어. 뭐라고? 전투 준비 완료. 무슨 일이지? 확인 완료. 뭐라고? 이동. 목표 지점으로. 좋아. 잘 들린다.
여기는 너무 많이 맞았어. 확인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케리건. 착륙장이 보여. 거의 다 왔어.
안 돼, 이 자식들아.
표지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같은 생각이야. 조정관 공성전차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해주지. 전투 준비 완료. 조정관. 무슨 일이지? 전진. 이동. 좋아. 전진. 가고 있어.
도착했어.
자치령이 지금 미확인 중장갑 병기를 착륙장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움직여! 대피 작업이 모두 끝날 때까지 놈들을 막아야 한다!
거의 다 왔어. 이 친구들을 따라 착륙장으로 가자.
뭐라고? 확인 완료. 목표 지점. 여기는 케리건. 전투 준비 완료. 그래, 잘 들린다.
일대보다 사거리가 너프 당해갖고 짧다.
목표 지점으로. 위치로.
대천사 배치 완료. 착륙장을 확보했다. 자치령 전 병력 전진하라.
짐, 저 대천사가 수송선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
제기랄. 사라, 다른 길을 찾아볼게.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나 혼자 이 녀석을 처리할 테니까.
진짜 혼자서 처리해야 되는 거였음.
목표 지점으로.
전투 개시.
조정관 각. 여기는 케리건. 전진.
어우, 체력 많다.
위치로. 같은 생각이야. 가고 있어. 확인.
목표물 지정. 낙하기를 투하한다.
좋아. 목표 지점으로.
응?
위치로.
빨리 내려오시죠.
전진. 좋아. 무슨? 그래, 잘 들려. 뭐라고? 여기는 케리건. 같은 생각이야. 에너지 폭발을 쓸 좋은 기회야. 가고 있어.
낙하기 투하.
같은 생각이야. 전진. 좋아.
위치로.
다 회복되는구나.
좋아. 전진. 목표 지점으로. 위치로. 이동.
야, 아이씨, 안 통하네.
가고 있어. 뭐라고? 목표 지점으로. 같은 생각이야. 여기는 케리건.
수고?
목표 지점으로. 확인 완료. 서둘러, 짐. 놈들이 또 몰려올 것 같아.
사라, 길이 끊겼어.
아, 난 갈 것 같아.
그쪽으로 못 갈 것 같아. 내 수송선으로 먼저 떠나.
이제야 겨우 다시 만났는데 당신만 두고는 못 가.
레이너, 케리건, 난 지금 히페리온이요. 약속 지점으로 항로를 설정했어. 그쪽 상황은 어떻소?
케리건이 내 수송선을 탈 거야. 날 좀 데려올 수 있겠나?
알겠어. 구조팀을 그쪽으로 보내겠어.
절대로 실수하지 마, 발레리안.
케리건, 그럼 약속 지점에서 보겠어. 그리고 미안해. 당신 말을 좀 더 일찍 들었어야 했어.
사과해봐야 이제 소용없어. 짐, 수송선을 탈게. 대신 죽기만 해봐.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laughs> 예. 명심하겠습니다.
어깨 보상 대환영입니다.
짐, 자치령 지원군이 도착하고 있어. 히페리온이 집중 포화를 막고 있어서 그쪽으로 구조팀을 보낼 수가 없어.
알았다. 히페리온을 타고 약속 지점으로 가. 난 여길 떠날 방법을 찾아볼 테니.
약속 지점에서 보겠어.
노바!
아, 또 만났군요, 짐 레이너. 전에 당신이 도시편만 안 들었어도 그냥 지나가게 눈 감아줬을 텐데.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좋아, 금발 아가씨. 어디 한번 해보시지.
얘 편 들어줬으면 이야기가 달라졌을랑가? 대천사한테 피해받지 않기. 하나도 파괴하지 못하게 방어하기.